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리입니다. 제가 여름쯤에 저한테 번아웃이 왔어요 하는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올렸고, 그때 정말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를 위로해 주셨고 격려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제 마음은 이거를 내가 극복하고 여러분들한테 예전의 모습을 빨리 보여드리고 싶다, 그런 욕심이 많았는데 그렇게 마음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쉬엄쉬엄 가려고 천천히 좀 시간도 보내보고 영상은 뜨문뜨문 올리고 그러면서 예전에 못했던 막 좀 영화도 많이 보고요. 넷플릭스로 계속 영화 보고, 또 책도 좀 그동안 안 읽었던 책들도 좀 보고, 혼자서 있는 시간도 가져보고 그렇게 시간을 좀 보냈어요. 그랬더니 점점 제가 좀 회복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제가 예전에 어떤 심리학자 분이 유튜브에 나와서 말씀하시는 거를 들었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. 그 우울감이라는 게 있고 우울증이 있는데, 우울감은 우리가 흔히 뭐 학교 가기 싫어, 뭐 직장 안 나갔으면 좋겠다, 뭐 이런 비슷비슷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을 가졌을 때 약간 우울한 거, 그런 거는 그냥 평범한 건데, 우울증은 내가 평소에 엄청 좋아하던 거 있잖아요. 그게 더 이상 아무 의미가 없어지면 우울증이라고 의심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제가 평소에 아낌없이 시간을 투자하고 여기만 오면 행복해 하는 곳이 제 작업실이거든요. 뭐 새로운 옷도 만들고 거기에다가 내 창의력을 보태서 나만의 옷을 만들고 막 이런 게 너무 좋은데, 한 1년 동안은 계속 다운이 되면서 옷 만드는 게 즐겁지가 않고 재봉틀을 하고 싶지도 않고 진짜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았어요. 천천히 좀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어땠더라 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. 제가 벌써 8년이나 됐더라고요. 처음에 막 패턴 없이 옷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이렇게도 옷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? 막 이러면서 신나가지고 막 열정에 <laughs> 막 영상을 올리고 막 이랬는데, 저는 옷을 만드는 걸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재봉틀을 배워본 적도 없는 사람이어서 이거저거 막 좌충우돌 해가면서 배운 사람이라 지구상 어딘가에는 나 같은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, 많을 것이다. 그 사람들이 배우고 싶은 뭐 재봉틀에 대한 거, 뭐 옷 만드는 거에 대한 거, 이런 거 어디 가서 배울 시간도 없고 그럴 때 내가 이 사람들한테 멘토가 되어줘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거든요. 중간에 제가 이제 패턴을 알게 되면서는 더 기뻤던 거는 그 패턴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랑 저랑 똑같은 작업을, 옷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우리가 같이 공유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기뻤어요. 패턴 없이 옷을 만들 때는 그걸 못 했거든요. 많은 분들이 그게 나는 왜 안 돼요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. 그래서 이 패턴을 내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줄 수 있다면 이 우리 취미가 점점 더 발전할 수 있겠구나, 이런 생각이 굉장히 기뻤고, 저처럼 옷을 만들어서 입어보고 싶은 사람, 유행에 따라가지 않는 나만을 위한 옷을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면은 이런 어떤 비즈니스를 같이 하면 좋겠다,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인간관계라는 게 그렇게 항상 쉽지가 않아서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 같았는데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 아, 이게 동상이몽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서로에게 상처를 받았고 그런 상황이 막 벌어지면서 아, 이게 아니었나? 되게 후회를 많이 했고, 그리고 작년에 또 제가 사랑하는 가족 한 명을 잃었고, 그래서 그냥 훅 꺼진 것 같았어요. 제가 바닥으로. 금방 있으면 좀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회복하는데도 한 1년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혼자서 일을 할 때는 제가 혼자 영상을 찍고 내가 아이템을 정하고 내가 옷을 만들고 찍은 걸 또 편집하고 모든 것을 제가 혼자서 다 했기 때문에 어느 하나 제 마음에 들지 않을 순 있지만 그게 내가 할 수 있는데 못하는 건 없었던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으면 수정할 수 있는 만큼 수정하면서 이렇게 갔는데 이제 여러 사람이 같이 일을 하면은 그렇게 하기가 되게 힘든 거잖아요. 의견을 맞춰 조절해야 되고 제가 생각하는 기대는 이만큼인데 그거에 미치지 못했을 때 감수해야 되고, 그런데다 결정적으로 경제적인 문제에서 제가 혼자서 벌어서 혼자 쓰는 게 아니라 저랑 같이 이제 일하시는 분들의 생업이니까 그 생계까지 제가 걱정을 하면서 일을 하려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가 됐던 것 같아요. 더 매출 늘려야 되겠어, 더 잘해야 돼, 더 자주 해야 돼, 이런 것들이 저한테 너무 많은 프레셔가 되지 않았나. 지금은 이제 혼자가 됐어요. 혼자가 돼서 처음에는 이 유튜브를 계속 할 수 있는 비전이 무엇인가를 내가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갈 수 없을 것만 같은 위기감이 들었거든요. 그게 뭐지? 그 비전을 찾아야 돼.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시간이 이렇게 흐르다 보니까 비전이라는 것보다는 왜 유튜브를 즐겼었는지, 내가 왜 시작했었는지 그때의 기억을 되살려서 또 내가 즐겁게 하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예전처럼. 이제 혼자니까 <laughs> 다시 예전처럼 뭐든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. 물론 그동안 제가 하고 싶었던 거를 못한 건 아닌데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아무도 뭐랄 사람 이제 없구나. <laughs> 그 책 쓰시는 그 작가 중에 송길영이라는 그 마인드마이너라고 하시는 그분이 강연도 많이 하시고 하는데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자신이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는 근근히 먹고 사는 거를 버틸 수 있다. 왜냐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걸 하니까 이게 상쇄가 되는 거죠. 근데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면서 근근히 사는 건 견딜 수가 없는 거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그게 동감이 됐던 게 제가 그랬거든요. 처음에 유튜브를 할 때 이게 유튜브가 그렇게 막 수입이 잘 되고 이러지를 않는데 그래도 그게 너무 즐겁고 좋았던 거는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.
저는 재봉틀하는 것도 좋아하고 편집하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과정 자체가 너무 저한테 큰 기쁨이었고 행복이었어서, 그래서 나는 견딜 수 있었구나. 8년이라는 시간을 유튜브 해가지고 막 유명해져서 막 100만 구독자가 돼서 막 강남에 빌딩을 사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는 사람이 아닌데, 남들은 다 그렇게 하더라? 이런 얘기를 자꾸 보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래, 왜 나는 왜 이러고 있는 거지? 이런 자유감이 들었던 게 아닌가. 영상도 남들이 하는 식으로 좀 찍어가지고 더 많은 구독자를 확보해야 되겠다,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하고 싶은 거는 전혀 다른 데 있는데 자꾸자꾸 제가 이상한 숲속을 헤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한 해였지 않았을까. 그동안의 성과가 아무것도 없었던 건 아니에요. 정말 많은 것을 이뤘고 하고 싶었던 것들을 또 했고 했는데, 나를 지치게 했던 거는 나의 그런 생각들이지 않았을까. 이제 제가 혼자가 됐기 때문에 정말 이제 하고 싶은 거 제대로 그냥 즐기면서 여러분들한테도 공유하고 보여드리고, 저 이렇게 살아요 여러분. <laughs> 열정 넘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. 그 대신 나는 근근히 먹고 살아도 돼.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니까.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유튜브를 내가 계속하면서 어떤 비전이 있는가는 이제 생각하지 않기로 했어요. 즐거우면 되니까. 제 채널에 이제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의 글을 보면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. 아, 이분이 바로 내 마음을 아시는구나. 이런 상태였는데 보기에도 그렇게 딱 보셨구나. 바로바로 알아차리시네 하는 거를 제가 느끼거든요. 그리고 아, 이분이 정말 나랑 같은 비슷한 생각을 하신 분들이구나. 그러니까 성향이나 이런 거는 비슷하지 않겠지만 뭔가를 바라보는 그 세계관이 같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분들이 모여서 내 채널에 있구나, 나 같은 사람들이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제 저와 같은 세계관을 간직하신 우리 제자님들과 함께 자연에서 즐기면서 개성을 표출하면서 옷을 만들면서 창의력을 발휘하면서 정열이 넘쳐가지고 막 열정적으로 모든 것을 만들고 막 찍고 편집을 막 불같이 해가지고 올리고 이래서 여러분들을 엔터테인 할 예정이고요. 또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나도 한번 만들어 볼까? 나도 저렇게 한번 해볼까? 하는 이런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만들고 싶어요. 제가 힘들 때나 기쁠 때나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시고 함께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. 이 인사를 꼭 하고 싶었어요. 제가 이제 120% 회복이 됐다. 앞으로 내가 이렇게 잘 하겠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, 그 힘든 기간 동안 여러분들의 댓글이나 모든 응원들이 너무 힘이 됐다는 거 또 말씀드리고 싶었고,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 꾸준히 제가 또 재밌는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. 여러분, 병맛 영상도 많이 올라올 예정입니다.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